혼공훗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반갑습니다. 3, 2, 1. Welcome to 혼공기초구문 Level 2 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 같이 후짜, 후짜, 후짜. 자, 오늘 이제 Day 15 되겠고요. 관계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사실 여전히 비슷해요. 네, 1번, 2번 문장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 사이에 그쵸, 이렇게 점에 이렇게 털이 뿅 난 친구 이제 커마가 들어가 있습니다. 커마. 자, 일단 끊어서 해석해보면 이렇습니다. 1, 2가 될 거잖아요. He likes the island. 그는 그 섬을 좋아한다. 물, 빛깔, 그 다음에 야자수, 산들 바람, 아, paradise. 예, 천국 같네요. 그 섬을 좋아합니다. 자, 근데 보세요. which니까 그 섬이 has 갖고 있어요. Wonderful beaches. 아주 멋진 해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와 같이 1, 2 끊어서 하면 똑같고요. 자, 그리고 그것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면 깔끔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래서 그는 그 섬 좋아하는데 그리고 그 섬은 그것은 멋진 해변을 갖고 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순서대로 연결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계속적 용법이 뭔가? 콤마 있는 거고요. 콤마 있는 거고 요거는 그동안 배웠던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동안 배웠던 건 이런 식으로 돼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1, 2였습니다. 보세요. Mr. Cho has two sons. Mr. Cho는 두 아들이 있어요. 그죠? 아들 둘 있습니다. 아들 둘. 자, 어떤 아들이냐면 who are firefighters. 얘네들이, 이 아들들이 소방관님들이 있어요. 어우, 저 소방관님들 엄청 존경하는데 대단한 직업이잖아요. 그죠? 훌륭한 직업입니다. 그럼 소방관인 이 말 자체가 형용사 똑같은 거예요. 네, 꾸며주는 거죠. 소방관인 아들 둘이 있습니다. 이 말은 또 다른 아들이, 다른 직업의 아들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근데 보세요. 여기 컴마 있는 경우에는 앞에 나온 부분 단정 짓는 거예요. Mr. Cho has two sons. Mr. Cho는 두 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아들 딱 둘밖에 없어요. 아들 둘은 끝! 뜻! 요거처럼 가능성이 열린 게 아니라 그냥 아들 둘이 있는데, 근데 그리고 그들은 되는 거예요. 이때는 그리고 그들은, 그죠? 소방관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르죠, 그죠? 그래서 오늘 배울 거는 그리고 누구는, 그리고 그것은 이런 식으로 해서 가는 것이 요 정보를 올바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나온 것처럼 자, 주로 which나 who 오죠, 그죠? 자, 컴마가 있고 which who 오고 그리고 누구누구는 됩니다.
He designed a special helmet which used flashing lights 됐습니다. 그는 디자인했습니다. 특별한 헬멧을 끊고 특별한 헬멧 있구만. 자, 그리고 그것은 그 특별한 헬멧은 사용했죠. 그죠? 머리, 몸 사용했습니다. Flashing lights. 번쩍번쩍하는 네, 불이죠. 그죠? 번쩍번쩍하는 불을 사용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근데 이게 이제 관건이에요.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이제 조금 어려워하는데 우리 국어적으로 접근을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I saw a boy texting on the road, which looked really dangerous. 됐죠, 그죠? 자, 보세요. 나 소년 봤어요. I saw a boy. 소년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Texting. 문자하고 있어요. 길에서. 그걸 본 거예요. 어휴, 어때요? 문자하고 가다 보면 위험하잖아요. 그죠? 차도 싱싱 다니는데. 그래서 요거 봤어요. 봤는데, 자, 그리고 자, 그것은으로 할게요. 그냥 위치는. 그것은 길일까? 길은 정말로 위험해 보였다? 이상하죠. 앞에 내용 보세요. 나는 한 소년이 길에서 문자하는 걸 봤는데 그것은 정말 위험해 보였다. 그럼 그것이 받는 건 뭘까요? 길일까요? 문자일까요? 소년일까요? 이때는 뭐예요? 그렇죠? 한 소년이 길에서 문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한 단어가 아니라, 그렇죠? 앞문장 전체 또는 일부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한 단어, special helmet 이라든지 sons라든지 요게 아니라 소년이 길에서 문자하는 것과 같은 덩어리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덩어리. 그래서 문장 전체나 덩어리를 받는 경우에 이런 이제 계속적용법의 위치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다시 해석해 볼게요. 나는 한 소년이 길에서 문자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것은 그 소년이 문자하는 것은 정말로 위험해 보였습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위치도 있으니까 이거는 문법적인 거라기보다는 문맥입니다. 단락 안에서 얘가 문장 안에서 어떤 의미를 끼고 있는지. 자, 그다음에 관계부사 마찬가지입니다. 관계부사 역시나 컴마가 있죠. 쉬었다가 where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거기에서, 그리고 when은 그리고 그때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쉽습니다. My uncle visited the place, comma, where I'm going to stay for a month. 내 삼촌이 visited the place, 그 장소 방문했어요. 자, 그리고 거기에서 됐죠, 그죠? 네, 그리고 그 거기에서 나는 머무를 거야, 한 달 동안. 쉽죠? Easy. He went to Hong Kong University. 홍콩! <laughs> <laughs> Where he studied English education 됐죠, 그죠? 그는 혼공대학을 갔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서 됐죠. 그는 공부했습니다. English education, 영어 교육을 공부했습니다. I met them on Sunday when there was a fire in the building 됐습니다. 나는 그들을 일요일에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당시에 그때 there was a fire. 불이 있었어요. 즉 화재 한 건이 있었어요. 그 건물에서. 쉽죠? 오히려 더 쉽네. <laughs> They finished the meeting at 2 p.m. when they decided to go out for lunch. 그들은 finished, 끝냈어요. 회의를 2시에 끝냈는데 시간이죠. 그리고 그때 2시에 끝냈잖아요. 2시에 그때 그들은 결정했습니다. To go out, 밖에 나가기를 점심을 먹기 위해서, 점심을 위해서. 안 어렵죠? 이런 식으로 컴마 한 다음에 네, 그리고 어쩌고 이런 식으로 쭉 하면 됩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번하고 주관식 슛! 서술형까지 후자. 나는 그 섬을 좋아하는데 그것은 돼 있죠. 이때는 거기에서가 아니라 그것은으로 돼 있으니까 which. Easy. Two, Mr. Cho는 두 아들이 있는데 그들 둘 다 두 아들이 딱 있는데 둘 다 소방관이다. 그러니까 아들 둘로 딱 못을 박은 거예요. 그때는 그렇죠. Two. Mr. Cho has two sons. 컴마 해야 딱 못을 박는 거죠. 아들 둘이 있는데 그들 둘 다 소방관이다. 된 거죠. 그죠? 3번. 내 삼촌은 그 장소를 방문했는데 거기에서란 말이 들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는 그렇죠. Where 됐죠. 그래서 my uncle visited the place where I'm gonna stay for a month. 자, 됐네요. 나는 그들을 일요일에 만났는데 그날 그 건물에서 화재 있었다. 오, 길다. 도전 막 끌어오르죠. 나는 그들을 일요일에 만났다면 일단 머리 몸이니까 나 만났어요. 그죠? I met. 그다음에 만났다 다음에 그들을 넣어야겠죠. 그죠? them 되고 시간 일요일이니까 on Sunday. 이런 식으로 일단 I met 어디 갔니? Them on Sunday. 이런 식으로 됐고 그리고 그날, 그리고 그날이니까 when 됐죠? comma when. 그리고 그날 그 건물에서 화재가 있었다는데 일단은 장소니까 건물에서란 말은 뒤로 빼고요. 뭐뭐가 있었네. 뭐가 될까요? 그죠? There was 될까요? There was a fire. 화재 한 건이 있었네. 남은 거 장소 in the building. 구조만 하면 되게 쉽죠. I met them on Sunday when there was a fire in the building. 시작.
Alright, 좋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계속적용법도 어렵지 않게 쭉 순항하고 있습니다. 자, 혼공 연습 A, B, C 한번 풀어보세요. 후자, 후자, 홑, 훗. 자, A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해석입니다. He painted a beautiful picture. 자, 그죠? 아름다운 네, 그림을 이제 그렸다. 자, 그리고 그것은 보였습니다. 아마 아름다운 그림이겠죠? 보였습니다. 뭐뭐인 듯 했습니다. To be covered. Be covered니까 덮여진 거죠. With the curtain. 그래서 커튼으로 덮인 듯 했다. Seemed. 그래 보였다. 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번부터 볼게요. It had a bright blue cover 됐습니다. 그것은 밝은 파란색 커버를 갖고 있었다. 자, 커마. 그리고 그것은 was like. 이때 like는 뭐뭐와 같다는 표현이죠. Blue sky. 파란색 하늘 같았다. 그리고 그것은 파란색 하늘 같았다. Two. He built a school called the Academy, which became famous around the world. 그는 built, build의 변형 형태죠, 그죠? 짓다, 만들다고 얘는 지었다, 만들었다. School, 학교를 만들었어요. Called. 자, 이거는 꾸미는 거겠죠, 그죠? 그렇잖아요. 불리는 이런 뜻이에요. 불리는. 아카데미라고 불리는 학교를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그것은 그죠? 아카데미라는 그 학교 말하는 거겠죠? 그것은 became famous. 유명해졌어요. 전 세계에서. 됐죠? 그리고 그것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다. 쉽죠? 3. Her students' attitude was not good today, which made her wonder. 돼 있습니다. 그녀의 학생들의 란 표현이에요. 학생들의 attitude. Attitude. 저 사실 attitude가 진짜 중요하다고 보는데 태도예요, 태도. 저도 이제 어릴 때 공부 집중에 관계없이 일단 태도는 되게 좋게 하려고 애를 많이 썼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니까 다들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Attitude. 그녀의 학생들의 태도는 was not good today. 오늘 좋지 않았어요. 자, 커마. 그것이 그리고 그것은 made her, 그녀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녀가 이거 하도록 만들어요. Wonder. 궁금해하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녀가 궁금해하는 거겠죠, 그죠? 오케이. 동작이에요. 동작. 여기서는 그녀가 궁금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럼 which는 뭘까요? 아, 태도가 안 좋았던 거라는 덩어리를 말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것은 그녀를 궁금하게 만들었다 됩니다. 그래서 이때 which는 단순히 앞에는 today라든지 attitude 요게 아니라 왜 이게 태도가 안 좋았을까? 그렇죠, 그렇죠? 태도가 안 좋았던 것은 그녀를 궁금하게 만들었다라는 앞에 덩어리를 받는 겁니다. 이런 것들 잘 알아야 돼요. 복습할 때 3번 같은 거 유심히 다 똑같이 넘어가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복습 잘 하셔야 돼요. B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쓰는 겁니다. She was thinking. 그녀는 생각하는 중이었어요. 자, 그다음에 was good 있으니까 comma which 그리고 그것은, 즉 생각하는 것은 was good 좋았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생각 자체는 좋죠. She couldn't control it. 그녀는 그것을 컨트롤 할 수 없었어요. 자, 그다음에 역시나 커마 돼 있죠, 그죠? 커마 그리고 그것은 그걸 이제 통제할 수 없었다는 것은 컨트롤할 수 없었다는 것은, 그렇죠? Terrified her 돼 있습니다. Terrify라는 단어. Terrify. 우리 테러라고 하잖아요. 그죠? 네. 겁에 질리게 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테러하고 연관 지으면 됩니다. 겁에 질리게 하다. 여기서는 변형이 됐으니까 그녀를 겁에 질리게 했다. 이게 안 돼. 내 마음대로 안 돼. 으악! 이런 상황인 거죠. 3번. He had been a top salesman 돼 있습니다. 그는 최고의 판매 사원, 세일즈맨이었습니다. 자, 그다음에 자, comma which 그리고 그것은 자, 최고의 top salesman이었던 것은 자, 그다음에 뭡니까? meant 아니면 sold인데 세일즈맨이라는 것은 일단 팔았다는 걸까요? 아니면 어떤 걸 의미했다는 걸까요? 일단은 의미하고 그 다음에 팔았다는 거겠죠, 그죠? Which meant. 그래서 이건 mean 의미하다의 과거입니다. Which meant 돼 있고요. 요 안에 또 새로운 문장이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다시 1, 2. 네, 1, 2. 그가 팔았다. 뭘 팔아요? A lot of cars. 많은 차를 팔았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됐죠, 그죠? 많은 차를 판다는 것을 의미를 했다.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C번 볼게요. which가 가리키는 내용 우리말로 쓰세요. 와, 고급 문제, 고급 문제. C번 같은 거. 사실 이런 것들이 앞으로 네, 고급 서술형으로 시험이 어디든 나올 수가 있어요. He seemed comfortable with his environment, which was surprising. 됐습니다. 그는 어떤 듯 해 보였다. Comfortable, 편안한. 그러니까 그는 편안해 보였습니다. 뭐에 있어서? His environment, 그의 환경에 대해서. 일하는 환경이든 뭐든.
그의 환경에 대해서 편안해 보였는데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놀라웠다는 거죠. 그죠? 뭐가 놀라웠을까요? which는 그것은 그가 환경에 편안한 거죠. 그죠? 그가 그의 환경에 편한 것처럼 보였던 것. 이렇게 되고요. 그게 놀라웠다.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런 거죠. Two, he didn't do his homework. 그는 그의 숙제를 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그것은 만들었어요. 그의 엄마를 화나게 만들었어요. 그를 엄마를 화나게 만든 건 뭐죠? 그가 그의 숙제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요게 엄마를 화나게 만들었다. 그래서 이런 거 which의 뜻을 찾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학교 시험에서 뭐 이렇게 밑줄 친 which를 우리말로 뭐 몇 글자로 이제 쓰시오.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혼공 완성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A, B, C 한번 풀어보세요. 후짜. 호잇. 인간 피라미드네. 그래서 영어로 human pyramid 있죠. 인간 피라미드는 is an exercise. 운동입니다. 운동인데요. 자, 그다음에 comma which 그것은, 자, 그 운동은, 자, 그 운동은 됐죠, 그죠? 자, 보니까 자, with하고 six people 연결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는 동작 덩어리 만들어야 돼요. 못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can 나와있죠? can be 연결됐죠. can be done. 행해질 수 있다. 그 운동을 행해질 수 있습니다. 누구랑? With six people. Six people. 여섯 사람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Two. Robots can work 24 hours a day 됐습니다. 로봇은 일할 수 있어요. 하루 24시간. 그치. 자, 그리고 comma which. 그리고 그것은, 자, 바로 이제 동작 나오네요. Improves. 향상시키다. 요거죠, 요거. 향상시키다. 더 좋게 만드는 거. 뭐를요? 자, 따라해보세요. Productivity. Productivity. 자, produce에서 나온 거예요. 자, product하고도 관계 있습니다. 생산성이란 뜻이에요. 생산성. 좀 어렵긴 하지만 이럴 때 단어 같이 알아두는 거야. 생산성을 향상시킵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영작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바로 나오네. 대문자가 the earth. 지구라고 해도 되지만 이거 땅으로 하겠습니다. 땅, 땅. 땅이 동작이죠, 그죠? Trembled, trembled. 떨렸다, 흔들렸단 말이에요. 땅이 떨렸다고 하는 건 결국 흔들린 건데 땅이 흔들렸습니다. 자, 그리고 남은 게 beneath him이죠, 그죠? Beneath him. 그 아래예요. 그 사람 이제 아래에서 흔들렸겠죠. 땅이 위에 있진 않으니까. 그래서 땅이 흔들렸습니다. 그 아래에서. 자, 그다음에 뭐가 남았을까요? 그죠? 커마 남았죠. 그리고 그것은 돼 있죠. 그죠? 그리고 그것을, 자, 여기서는 he took.
그것을 그는 받아들였습니다. As a good sign. 좋은 신호로. 어, 이거 대박이야. 이렇게 받아들였다 됐죠. 그래서 이번에는 he took 다음에 원래 그것을이란 자리니까 여기서는, 그죠? Which를 그냥 네, 그것은이 아니라 그는 있으니까 그는 그것을 좋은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2. She and the others appeared healthy 돼 있습니다. 그녀와 다른 사람들은 appeared 역시나 seemed 이런 뜻이에요. 보였습니다. 건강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comma which 돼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그녀와 다른 사람들이 건강해 보였던 것이 그리고 그것이 surprise 놀라게 했습니다. 네, 라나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 사람들이 저렇게 건강하다니. The meat was tender. 그 고기는 부드러웠습니다. Comma which. 고기가 부드러웠던 것은 자, 역시나 동작 made up. 자, made up 하고 하나 표현이 있습니다. For the lack has made up for. 예, 보완을 해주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좀 별로라도 얘가 괜찮으면 커버가 되잖아요. 그게 보완해 주는 거예요. Make up for. 예, 화장도 make up 하면 보완해 주는 거잖아요. 부족함을 보완을 해줬습니다. 뭐를? Seasoning. 양념. 양념의 부족함을 보완을 해줬습니다. 고기 워낙 부드러우니까. 오케이. 마지막 연결입니다. 자, 해보셨죠? Jane tried to repair her phone. Jane은 try to repair. 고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녀의 전화기를. But 하지만 그녀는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때도 그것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Comma which 그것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폰 고치려고 한 것은 그녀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1, 2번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네, 빠진 겁니다, it이. 그는 상 받았습니다. Summer Film Festival에서 여름 영화 축제에서. 자, 그리고 그것은 돼 있으니까 이번엔 쉽네요. 그죠? Comma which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죠? Comma which 그것은 하나였죠. 그죠? 최고의 축제들 전 세계 중에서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15강 마무리됐고요. 마지막 혼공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글 힌트하고 영작 네, 잘 해보시고 정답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혼공 복습 여러분들 해석 제가 하는 것처럼 잘 해보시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후짜!